안녕하세요. 신입 게임 스트리머 악터리입니다. 템 나눔 및 액트별 클리어, 버스 등 여러가지 컨텐츠 진행 중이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싹트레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재료 다 모았습니다. 자, 무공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베르 말룸 베르 아이스, 베르 말룸 베르 아이스. 긴장되네. GLS 말고 자, 바로 가스에서 만들어보겠습니다. 베르 베르 제발 제발 나와주십시오. 제발 50 락 이상. 제발요. 제발 제발. 아니요. 락각 55% 으뜸. 락각 으뜸 떴습니다. 으뜸. 락각 으뜸. 피해 287%도 나쁘지 않아요. 예. Wow, shit, fuck. 아세이? 와우. 피해 2770. 아, 으뜸. 락각이 으뜸 중에 으뜸. 그냥 한번 가볼까요? 아마 지금 드디어 저도 무공을 만들었고요. 아나 확실히 많이 딸립니다. 어이구. 근데 확실히, 예, 컨디션, 네, 내성 없애는 거, 내성 없애는 오로로가 확실히 작살나네요. 아, 근데 만화가 많이 딸리네. 만화가 많이 딸리네요. 자, 그래서 불사조도, 예, 오늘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불사조도 올릴게요. 자, 이거 봐야 됩니다. 백스백스 로자였나? 야, 백스백스 로자, 백스백스 로자입니다. 백스, 백스, 로. 보였어요? 보였습니까, 여러분? 우와! <laughs> 15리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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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것도 으뜸인데? 오! 자, 이제 뭐, 끝났네요. 네, 여러분. 저도 졸업했습니다. 저도 졸업했어요. 폴프함에. 아, 어서오세요. 네, 쉬는 날이라서. 어서오세요. 쉬는 날이라서. 쉬었어요. 나이스. 어서오세요, 슈 누나. 개꿀딱. <laughs> 뭐야. 괜히 죽어버렸죠.